안녕하세요. 삼월 이십일일 제십팔 회 암 예방의 날 기념식 현장을 찾아왔습니다. 지금 제 옆에 국립암센터 양한광 원장님이 계시는데요. 인터뷰 진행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원장님. <laughs> 암 예방의 날이 어떤 날인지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어, 암 예방의 날은 우선 암이 예방이 가능하다는 것을 국민들께 알려드리고 또한 또 우리 암 예방과 관리에 공헌해 주신 분들을 격려하고 포상하는 날이기도 합니다.
아, 네, 암 예방 그런 날이군요. 답변 감사드립니다. 그럼 혹시 평소에 암 예방을 위해 실천하고 있는 생활 습관이 있으실까요?
네, 아, 우리가 우선 금연이죠. 이것은 폐암과 관-, 연관이 있기 때문에 여러 증거에서 나왔죠. 그래서 금연, 그리고 또, 어, 꾸준한 운동이라고 할 텐데, 어, 우리가 좀 빨리 걷는다든지 계단을 오른다, 그래서 등에 좀 땀이 나고 가슴이 두근두근 할 정도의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
음, 네. 아, 네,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건강을 챙겨주시는 게 비결이신 것 같은데요. 그럼 혹시 암 예방으로 삼행시 가능하실까요?
네, 같이 한번 해볼까요?
네, 제가 네, 하나씩 외쳐드리겠습니다.
네, 네, 네.
암, 예,
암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.
방.
방법은 금연, 금주, 암 검진 등 국민 암 예방 수칙을 따르는 것입니다.
어, 완벽한 삼행시입니다. <laughs> 네, 마지막으로 저와 함께 암 예방 파이팅을 외쳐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
하나, 둘, 셋 하면 외치실게요. 하나, 둘, 셋. 암 예방 파이팅!
예방 파이팅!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